안녕하세요 여러분, 우아범입니다. 예, 오늘은 한 주의 시작 월요일 십일월 구일입니다. 예, 저는 지금 오늘도 변함없이 오전 주짓수 수련을 가기 위해서 부산대를 향하고 있고요. 그 오늘은 보시다시피 또 월요일이고 해서 또 오토바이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. 예, 주말은 잘 보내셨나요? 그 우아범은 뭐 주말 조금 바쁘게, 어제는 하루 좀 온종일 좀 쉬었는데요. 주말 토요일 날 좀 정신없이 주말을 잘 보내고, 그리고 새롭게 이제 한 주를 맞이하고 있습니다. 그 일단 첫 번째는 토요일 날 저희 부산에 대회가 있었거든요. 대회가 있었는데 저희 우아유도관에서 그 다섯 명의 선수가 출전해서 정말 다행히도 다섯 명 모두 그 입상을 하였습니다. 예, 물론 그 이제 참가하는 부별에 따라서 참가 인-, 인원이 크게 많지 않은 관계로 시합을 지고도 입상을 하는 경우도 있었지만, 그래도 뭔가 시합이 끝났을 때 그 메달을 하나 받고 돌아오는 것과 그 다음 맨손으로 그냥 돌아오는 것과는 분명히 좀 차이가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요. 다행스럽게 그 저희 우아유도관 다섯 명의 출전 선수들은 전원 입상을 하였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예. 그 간단히 성적 보고를 하면 그 초등부 일, 이 학년부에 출전한 김효진 선수가 그 당당히 금메달을 획득하였고요. 그 다음에 여자 고등부 그 어, 오십이 킬로그램급에 출전한 그 윤정빈 선수가 예, 또 금메달을 획득했습니다. 예, 다섯 명 중에 금메달이 두 개. 나머지 세 명은 그 모두 그 동메달을 그 획득했거든요. 획득해서 초등부 마찬가지 일, 이 학년부에 출전한 그 허유주 선수가 첫 대회 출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안타깝게 그 졌지만 그 동메달을 획-, 획득하였고요. 또 여자 일반부에 그 허유주 선수의 어머니, 어머님이신 최송아 선수가 또 출전하여 원래 본인 체급이 아닌 그 한 체급 위에 그 출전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덩치 큰 선수들과 그 겨뤄가지고 다치지 않고 잘 싸웠는데 안타깝게도 그 저기 이기지는 못했지만 좋은 경험을 하고 마찬가지 동메달을 획득했습니다. 그리고 좀 제일 아까운 선수가 그 여자 고등부의 천소원 선수가 시합을 앞두고 엄청 열심히 준비했는데 그 안타깝게 좀 패배를 해서 그 지금 동메달을 획득했습니다. 획득했는데 사실 그 손, 천소원 선수가 뛴 체급이 윤정빈 선수가 금메달을 획득한 오십이 킬로그램급을 같이 뛰었거든요. 같이 뛰었는데 그 상대편이 이제 다른 성심유도관에 다른 여고생 한 명이 있었는데, 아, 그 선수도 실력이 만만치 않더라고요. 그래서 세 명이 리그전으로 싸웠는데 결국에는 윤정빈 선수가 금메달, 그 다음에 성심유도관의 선수가 은메달, 마찬가지 우아유도관 천소원 선수가 동메달로 마무리가 되었는데, 실제 당일 컨디션이나 그날의 운에 따라서 뭐 어느 누구나 일, 이, 삼 등이 바꿀, 바뀔 수 있는 그런 실력을 가졌다라고 저는 판단했거든요. 그래서 끝나고 좀 많이 그 힘들어하고 슬퍼하는 천소원 간원에게 제가 그 얘기도 해줬습니다. 오늘 운이 없었고 일단 당일 컨디션이 다른 선수들보다 조금 부족해서 그런 거지, 실력은 뭐 상황에 따라서 그 전문가인 관장님이 보니까 누구나 그 일 등 할 수 있는 그런 실력을 갖췄다. 실력은 정말 종이 한 장 차이도 안 나더라 라고 제가 얘기를 했는데, 아무튼 마음 잘, 잘 추스려서 또 다음 대회 또 이어서 진행되는 유도 수련에 더욱더 열심히 했으면 좋겠습니다. 예. 그리고 아마 그 보신 분들도 계실 건데요. 제가 뭐 또 중간에 좀 중계를 좀 했습니다. 어떻게 보면 우아범이 그 자유대련 영상을 분석한 거 말고는 그 현 실제 시합장에서 그 이제 실시간으로 진행하는 유도 경기를 제가 중계 및 해설을 그 잠깐 잠깐 했는데, 그게 이제 처음부터 할 수 없었던 게 저희 또 간원들이 중간중간에 시합을 하면 제가 사이드 코치를 보러 이동해야 되고, 그 다음에 또 그 제 부득이하게 제 핸드폰으로 촬영을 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제가 자리를 좀 비울 때는 영상만 나가는 부분이 거의 대부분이었지만, 그래도 몇, 몇, 몇 개의 경기는 제가 이어폰 끼고 한번 진행을 해 보았는데, 뭐 반응이 어땠는지는 뭐 여러분들이 한번 들어보신 분들이 판단을 하실 것 같습니다. 그 원래는 그 사실은 그 유도에서 그 보유하고 있는 그 갤럭시 탭이나 아이패드 이런 것들로 그 제 유튜브 아이디만 빌려주고 그 실시간 해설이, 해설이 없는 실시간 영상 중계, 그러니까는 방송만 하는 것으로 알고 제가 갔었거든요. 그런데 이제 그 제 아이디는 패드에 입력을 해서 유튜브를 켰는데, 이게 패드 갤럭시 탭과 아이패드의 특징 때문에 그런지 아니면 사양이 낮아서 그런지 그 실시간 스트리밍이 안 되더라고요.
그래서 이제 벌써 많은 유도인들에게 어 이제 우아범 채널로 들어오면 실시간 중계는 볼 수 있다라고 공지가 돼, 돼 있던 터라 어쩔 수 없이 급하게 제가 그 제 핸드폰으로 촬영을 했는데, 사실 또 대부분의 그 또 유도인들이 그 컴퓨터에서 앉아서 보기보다는 핸드폰으로 그 영상을 또 보다 보니까 뭐 제가 핸드폰이 완전 구형은 아니거든요. 그래서 재밌게 아마 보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. 그 다음에 또 더 의미가 있었던 게 그 이번에는 코로나로 인해서 시합장 안에는 심판, 선수, 그 다음에 해당 선수의 지도자, 그 외에 대회 관계자들 말고는 아무도 입장을 시키지 않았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시합장 바깥쪽, 바깥쪽 어, 각자 가지고 온 차량이라든지 또는 그 잔디에 돗자리를 깔고 시합을 대기하는 선수들이 밖에서 그 핸드폰을 딱 켜가지고 이렇게 자기 차례가 될 때까지 그 시합을 보고 있더라고요. 우리 관원들도 마찬가지고. 아, 그래서 이거 뭐 좀 어설프게 완벽한 준비된 상태로 시작하지는 않았지만 어, 좀 의미 있다, 어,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 그리고 또 이번에는 그 어쩔 수 없이 그 저의 우아범 그 채널과 그 다음에 또 부산에 이번 대회 준비하기 전에 이 아이디어를 적극적으로 내신 분이 누구냐면 부자유도관의 최성환 관장님이시거든요. 그래서 이제 나름 이래 뭐 저희가 이래 찾아보니까 그 부산에서 유도하시는 분들 중에 뭐 선수든 지도자든 뭐 일반 생활체육인이든 그 부산에서 유도를 하시는 분들 중에 유튜브를 실시간으로 그 저기 라이브로 방송할 수 있는 구독자 천 명의 조건을 갖춘 유도인이 마침 부자유도관 최성환 관장님과 그 다음에 최근에 구독자 천 명이 달성된 저 우아범 이 두 명밖에 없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는 우리 두 사람의 그 아이디, 아이디로 그 중계를 했고요. 추후에는 이제 뭐 제 생각엔 부산시 유도에서 유튜브 아이디를 만든다면 그 뭐 부산 유도인들만 실시간 중계하기 위해서 조금 의무적으로 그 구독자, 구독을 해달라라고 하면 그 다음에는 뭐 굳이 개인의 방송이 아니더라도 그 저기 유도의 아이디로 충분히 그 라이브 중계가 가능하겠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이 좀 활성화되면 뭐 좀 어떻게 보면 또 통신기기 발달을 이용한 또 유도 그 관중들에게 또 서비스할 수 있는 아주 좋은 하나의 본보기가 되지 않겠는가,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
그래서 요번에 하면서 저도 좀 정신이 없어서 안타까운 게 뭐냐면 이제 그 우리 간원들한테 정말 미안한데요. 저는 보통 그 대회 나가서 사이드 코치를 볼 때 그 핸드폰을 손에다 들고 우리 그 간원들의 시합 영상을 찍으면서 제가 사이드 코치를 보고 하거든요. 그럼 시합이 끝나고 나서 우리 그 선수들의 동영상을 따로 저장해서 좀 분석하기도 하고, 그 다음에 선수들에게 그 동영상을 공유해 주기도 하고, 그렇게 하는 게 저 최근간에 시합 나갈 때 저의 어떤 패턴이었는데, 이번에는 제가 핸드폰을 그 유튜브 방송하는데 사용함으로 인해서 안타깝게도 우리 간원들 영상을 제가 하나도 못 찍었습니다. 못 찍어가지고 대신에 이제 가족들이나 좀 지인들이 찍은 그 영상으로 좀 추후에 좀 분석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 이번에는 저기 초등부, 어린 초등, 유치부 초등부 및 그 다음에 그 여자부, 여자부 또 어린 나이부터 일반부까지 시합. 그 다음에 몇 판 되진 않았지만 또 현재 전문 선수를 하고 있는 선수들도 시합을 했었거든요. 그래서 뭐 보통 우리가 부산 대회를 하면 시상식까지 다섯 시, 오후 다섯 시, 여섯 시까지 좀 이렇게 시간이 막 끌어지는 경우가 많았는데, 어, 이번에는 이제 그 삼 일간에 나눠서 시합을 진행하다 보니까 뭐 한 시가 좀 넘어서 점심시간 이후에 오후 한두 시간, 한두 시 정도에 마무리되는 아주 뭐 나쁘지 않은 그런 효과도 좀 있었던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다음 이제 이 삼 일간의 대회 중에 나머지 이틀은 십이월 오일과 육일 양일간에 걸쳐서 또 부산시 유도회가 사직동 양종모 실내체육관 내에 있는 그 어제와 같은 장소에서 오전 열 시부터 시합이 진행이 됩니다. 예. 아마 그 한 달 뒤쯤이 되겠죠. 그때까지의 대회는 제 생각으로 이번에 우리가 그 실시간 중계했던 게 크게 여론이 나쁘지가 않다면 또 한 번 더 준비를 할 것 같거든요. 그때는 이제 제가 그 아사리 그냥 핸드폰 하나를 더 가져가서 핫스팟으로 열어놓고, 그리고 그 핸드폰은 저기 마찬가지로 유튜브 아이디로 해서 계속 한 시합장이 두 개니까 한 군데 시합장을 중계하도록 하고요. 그 다음 제 핸드폰으로 또 우리 간원들 시합이라든지 이런 것 좀 담아서 그렇게 또 그 영상을 한번 좋은 내용이 있으면 공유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예.
그리고 토요일 날이 제가 왜 바빴냐면 그 오후 한 두 시 전후로 이제 시합이 마무리되고 시상식이 따로 그날은 없었기 때문에 우리 그 선수들 시합 마치는 대로 학생 선수들은 제가 봉고차로 데리고 왔기 때문에 좀 이제 집에까지 태워주기 위해서 나와서 케어를 해주고 차량 운행을 해주고 오후 다섯 시부터 근 뭐 한 코로나 때문에 이때까지 석 달에 한 번씩 하는 모임을 못 했던 그, 그 우리 체육고등학교 십팔 회 동기, 동기회를 참석했습니다. 그래서 오래간만에 고등학교 친구들 만나가지고 좀 늦은 시간까지 재밌게 좋은 시간 보냈고요. 하나 에피소드를 말씀드리면 그 수변공원에 있는 항래원이라고 하는 아주 그 고급진 중국집, 중국 중식 식당, 중식당, 중국식 레스토랑, 코스 요리 나오는데 이 길을 예약을 했더라고요. 아, 가서 맛있게 먹었는데 입구에 딱 들어섰는데 아마 제가 영상 하나 지금 올려드릴게요. 입구에 딱 들어섰는데 저기 그 예약 손님에 분명히 우리 제가 이제 부산체육고등학교 나왔기 때문에 부산체육고등학교로 예약이 되어 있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어디 예약, 그 예약실이 어디지라고 장소를 이제 조금 찾아보던 중에 어, 깜짝 놀란 게 부산체육고등학교의 최고가 아니고 최고다 할 때겠죠. 최고다. 아, 역시 최고다 할 때 부산 최고로 예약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고 어, 뻥 터졌습니다. 터졌고 우리 그 동기들도 제가 일찍 도착했는데 뒤에 도착하는 동기들도 그걸 보고 다 한마디씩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좀 재미삼아 영상으로 촬영을 했습니다. 이게 또 여러분 재미난 게 저는 지금껏 이제 온리 그 핸드폰 하나로 촬영하고 편집하고 해서 유튜브를 유지하고 있는데요. 그 앞으로는 뭐 좀 더 그 좋은 그 기능이 있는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촬영도 하고 장비를 가지고 그 다음에 편집도 더 고급스러운 프로그램을 다 언젠가는 제가 갈아타야 되겠지만 지금 제가 지-, 그, 그 생활하고 있는 패턴에서는 핸드폰만큼 편하고 간편한 게 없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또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는 영상은 아마 보시는 분도 마찬가지겠지만 어떤, 어떤, 어떤 화려한 어떤 어, 아주 그 멋진 영상보다는 제가 진실되게 소소하게 이렇게 제 노력이 가미된 조금 영상이 부실하더라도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크-, 크게 뭐 나쁘게 생각하지 않는 것 같아서 당분간은 이제 지금 방식대로 계속 갈 것 같은데요. 근데 중요한 게 제가 편집 프로그램으로 쓰는 블루라고 하는, 블루라고 하는 그 어플이 얼마 전에 대대적으로 업그레이드가 되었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어느 정도냐면 뭐 일반적인 이 그 프로 어플이기 때문에 웬만한 영상의 편집 이런 건 다 되는데요. 지금 갑자기 너무 많은 그 기능들이 추가되어서 제가 아직까지 다 사용은 못하고 있는데, 대표적인 게 뭐냐면 그 영상 속에, 영상 속에 영상을 넣을 수 있는 기능이 다시 들어왔어요. 이게 무슨 말이냐면, 이때까지는 제가 지금 여러분 보는 화면에 사진만 추가로 이렇게 올릴 수 있는 기능이 있었는데요. 그 이제는 짧은 영상, 어, 영상까지도 덧대어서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추가가 되었고요. 그 외에도 좀 많은 기능들이 추가가 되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조금 더 공부하고 노력하면 지금보다 여러분들에게 좀 더 좋은 영상을 그 당분간 또 추가로 제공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예, 기쁘게 생각합니다. 열심히 공부해서 한번 조금이라도 나아진 영상 여러분들에게 소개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예, 지금 이제 거의 다 왔거든요. 예, 출발한 오토바이다 보니까 자전거보다는 훨씬 빨리 도착을 하는데, 그 즐거운 한 주 보내시고요. 그 그리고 월요일 시작 힘차게 하시고, 제가 또 운동 마치고 특별한 일 있으면 방송 올려드리고, 그 다음에 지금 많이 밀려 있습니다. 그 자유대련 스파링한 영상들, 영상 편집은 다 해놓았는데 제가 분석하고 설명하는 더빙만 추가로 넣어서 넣으면 되는 영상들 몇 개 있고요. 그 다음에 또 토요일 날 그 저는 유도 그 시합장에 간다고 참여를 못했지만 우리 최진영 회장님, 유도 일 번지 회장님의 좀 그 진행으로 유도 일 번지가 개최되었거든요. 근데 정말로 소수정예의 분들만 오셔서 단톡방에 또 멋진 자유대련 영상이 많이 올라와 있더라고요. 그것도 제가 보니까 저기 충분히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유를 하면 또 유도 초보자들이나 또 유도를 좋아하시는 분들하고 유도 공부가 될 것 같아서 그것도 제가 지금 빨리 또 수일 내로 또 편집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재밌게 볼 수 있도록 이번 주는 또 그렇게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 그 대회, 첫날 대회는 끝났지만 또 일반부, 남자 일반부와 또 단체전 대회가 또 한 삼 주여 앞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. 시합 뛰시는 분들 몸 관리 잘 하시고 준비 잘해서 전부 다 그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도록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. 그러면 저는 오늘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.